안녕하십니까, xingxingTV입니다. 자, 오늘은 냐짱에 오시면 꼭 드셔보셔야 할 음식, 어, 분팃느엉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하노이에서 팔고 있는 비빔국수 중에 하나인 분보남보라고 있죠. 어, 분보남보와 좀 비슷하긴 한데 그거보다도 맛있다고들 합니다. 일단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ún thịt nướng ngon. Bò một bò một heo.
자, 오늘도 우리 먹방을 도와주실 이부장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음식을 좀 소개해 주시죠.
내가 가만히 보니까 음식 설명을 너무 못하는 거야.
<laughs>
오늘 음식은 소고 고기를 구워서 면 위에 올려서 먹는 거거든.
음, 음.
그러니까 보면, 자, 이게 처음에 내가 소고기하고 돼지고기하고 시켰어. 이 집이 진짜 유명하거든요.
자,
냐짱의 음식 중에서 특이한 게 뭐냐면 바삭거리는 게 하나 있어야 돼.
네.
예를 들어서 뭐 돼지 껍데기 튀긴 거나, 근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새우튀김, 그 다음에 이건 보아하니 돼지고기네.
음, 음, 음,
돼지고기, 그리고 국수.
음.
돼지고기 비빔면이 나왔다.
네.
여기에 마늘을 이렇게 넣고, 어, 잠깐만. 여기 양념 있어야 되는데? 이 양념 있어.
아, 또 단지가 하나 있군요. 이게 메인 양념인 거죠? 메인 양념.
그치, 메인 양념.
음.
이거를 한 스푼 반을 넣어줘.
아, 제법 많이 넣네요.
어.
네.
야채를 원하는 만큼 넣고, shake shake. Cái này hai cái khác nhau đúng không?
아,
설명하는 사이에 지금 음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양념 다 하고.
음.
매운 거 원하는 이만큼만.
아, 매운 걸 원할 때는 그 양념을 그 정도. 오케이.
어, 이만큼만 넣어서 먹으면 되고.
네. 이건 그럼 제 거죠? 제 거 시킨 거죠?
어, 어, 이거.
그죠?
이거는
음.
이거의 차이야. 이거는 bánh, bánh beo라는 거고, 이거는 bánh xoi라는 거야.
음. 음, 음, 음.
어? 그래서 이것도,
아, 이거 저번에 혹시 달랏에서 먹은 거.
그치. 그럼 BanhBeo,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아, 그 맛있었어. 어, 엄청 맛있었어.
어, 이거야. 이것도, 이거를, 양념을 이렇게 한 번씩 부어줘, 둘러줘.
어. 아. 야, 이 양념이 약간 만능 양념이네.
그치, 만능 소스지.
만능 소스네.
근데 와서 먹어보면 알겠지만, 이게 없으면 먹기가 너무 힘들어.
음. 음. 어떤 게 없으면?
돼지 껍데기.
왜?
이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입맛을 돋구게 해주거든.
아, 이 돼지 껍데기가?
그러니까 이건 내가 아무리 설명해도 먹기 전까지 몰라.
어,
그래서 이거를 봐봐. 어떻게 먹냐면, 이거 두 개는 똑같은데 이, 이 형태의 차이야. 근데 이거를 여기에 고기를 이렇게 야채까지 넣어서 말아. 어?
어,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마늘 있잖아?
어, 음.
마늘을 하나를 넣어줘야 돼, 더. 이렇게 말아서, 싸서
싸서, 싸서. 어, 음. 맛있어요?
먹는 거지.
맛있어요? 자, 그러면 먹는, 먹는 이제 방법은 대충 설명을 했고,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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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야, 또 시켰어? 어?
네.
아니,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에요?
이건, 이건 건들지 마, 내 거다.
부장님? 아, 알겠습니다.
다 먹고 다 순서가 있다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네.
대박이지?
맛있다, 맛있다, 와.
딱 네 입맛이지?
음,
여기에서 느끼하면 요 고추 있지?
음,
요 고추를 조금씩 씻어 먹어봐.
음. 아, 근데 그 호안끼엠에 있는 분모나보는 진짜 살짝 느끼한 맛이 있거든. 근데 이건 좀 약간 강렬하면서 느끼한 맛이 좀 없네.
이거 완전 맛있지?
음. 음. 맛있어.
여기에 돼지 껍데기 한번 먹어봐.
음. 어?
순서해봐.
어? 같이? 같이?
음!
같이?
이거만 찍어 먹어봐. 입맛이 확 올라올걸? 두 그릇도 먹을 수 있다.
음. 이 분틴느라는 게 여기 냐짱의 음식인가?
중남부 음식이지, 중남부 음식?
음, 그러면 중부 남부 쪽으로는 뭐 호치민에도 팔고 다 판다는 거네, 그지? 근데 진짜 냐짱에 오시면 꼭 분팃느엉을 한번 드셔보시고 될 수 있으면 꼭 여기서, 여기서 한번 드셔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맛집이잖아.
여기 맛집이야.
또 우리는 항상 나갈 때 주소를 찍어드리고 갈 테니 꼭 오셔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해봐.
이게 소고기.
어, 소고기.
소고기.
내 거는 뭐야, 그럼 내 거는?
이건 돼지고기.
아, 저도 소고기 좋아하는데요.
먹어. 근데 이거 말고 한 그릇 더 시켜 먹어.
아, 음, 이거는, 이건 저를 위해 시키는 거죠.
먹어.
감사합니다. 이거는 그 달랏에서 먹었던 그 느낌의 어, BanhBeo, 발라 BanhBeo.
BanhBeo. 거기에
이거 엄청 맛있었습니다.
마늘을 넣어야 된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음, 너무 맛있어.
장난 아니지?
이거는 두유, 두유, 두유. 두유인데 설탕을 하나도 안 넣었네?
이거 넣지 말라고 진짜?
이거는 센 두부 맛이네. 임부장이 먹는 건 자오마, 일면 풀떼기 주스. 맛있어? 거짓말 하지 마.
내가 부른데. 맛있어.
<laughs>
못 멈추겠네. 근데
진짜 맛있다.
나중에 메, 메뉴 설명하겠지만 작은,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를 더 추가해서 먹으려면 뭔가 작은 그릇 시켜야 돼.
음, 이건 작은 그릇이야?
아니, 큰 그릇. 이 집에 이거야, 이거. 분팃느엉.
어, 어,
이게 메인이고 큰, 큰 그릇, 작은 그릇.
어, 어,
큰 그릇 시키고 싶으면 이거 시키면 되고 작은 그릇이고. 근데 이거는 이거만 먹으려면 큰 그릇을 시키고, 아니면은 여기 각종 그런 떡 종류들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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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게 이거 오늘 우리가 시킨 거, 이거 제일 위에 거, 그 다음에
어, 어. 베오 호이틱, 어, 베오 호이자,
어, 그 다음에 어 이거 뱀부틱, 그 다음에 이거 분팃느엉 이게 소고기, 어 소고기, 내가 먹은 거 소고기, 이거 돼지고기.
음, 아, 아, 오, 그게 제일 비싸다. 음, 음, 아, 베트남어 가리키는 선생님 같았어요.
하여튼 뭐 저 그냥 대충 시키면 되는데 항상 유의해야 될 게 이 두 개는 꼭 시켜야 된다는 거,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맛있게 나왔습니다. 어우, 여기 보면 사람들이 지금 이거 살려고 줄을 엄청 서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 진짜 맛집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보면 주소가 백육십삼 황, 황반투라고 적혀있고, 여기서 시내에서 아마 택시를 타면 한 십 분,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싱싱. 아, 정신없네.